뭔가 두 남녀가 지금 어딘가로 지금 도망을 가나? <laughs> 무슨 가려진 뒷모습이 왠지 둘이 어딜 떠나고 있는 느낌이에요, 사실은. 음, 여행을 간다거나 혹시 이동할 계획이 있으시면 이런 카드가 나오기도 해요. 아니면 지금 불안한 마음을 좀 흘려보내고 싶다라는 의미도 있고, 이 어려움을 지금 벗어나려고 하는 나의 노력, 끝까지 버틸 수 있는 나의 끈기, 막 이런 느낌이에요, 사실은. 그렇지만 이게 만약에 나쁘게 주변 상황에 어떤 카드가 나왔는지에 따라서 이게 진짜 궁지에 몰리거나 도망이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결과가. 벌어진 관계, 정말 불륜? 이런. 그렇지만 여기에 저, 저손이는 이제 역방향은 웬만하면 해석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그냥 지금 상황에서 안정된 모습으로 가기 위한 그런 여행이라고 생각하고 싶으네요. 지금까지의 모든 아픔, 힘듦, 걱정, 근심으로부터 내가 벗어나서 새로운 곳으로 서서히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저는 풀이하고 싶네요.